평화수산이에요. 홍합탕 서비스로 나오고요. 이거는 광어, 연어 반반이에요. 소자. 모듬 해산물. 참가리비랑 멍게는 일본산이고 연어는 노르웨이산, 다른 것들은 국내산이에요. 이거는 연어에다가 올려 먹는 그거. 양파. 와사비는 생와사비라서 음, 톡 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김이 필요하시면 김을 달라고 하면 돼요. 맛김. 음, 싱싱하고 맛있네요. 어, 광어가 되게 찰져요. 싱싱하다는 느낌이. 와, 이건 매운탕인데 만 원이에요. 뼈에 살도 많이 붙어 있어요. 와, 그 엠에스지가 딱 완전히 맛있게 익잖아요. 그런 맛? 와, 꼭 시키세요. 사람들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